아, 반갑습니다. 음, 이 <clears throat> 가뭄의 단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관음보살님의 신통장이야. 우리가 필요한 또 이 단비를 내려주는 것도, 가뭄에 단비를 내려주는 것도 이, 이 또한 이게 뭐 관음보살님의 신통장에 펼치시는 거야. 자, 이제 우리가 전번 시간에 이제 수지, 신시, 광명당, 수지, 심시, 신통장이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가 이 태어나는 것 자체가 광명의 광명당이요. 또 우리가 태어나서 일생을 보내면서 많은 일을 행한 것, 행하고 이렇게 했던 모든 것이 이 신통, 신통이라. 어? 그래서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그 태어나서 이제 죽을 때까지 그 해, 태어나서 했던 것이 우리 안에 감춰진 것, 어? 마음속이라든가 어떤 이제 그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 감춰진 그 신통력이 우리는 매일같이 발휘를 하고 있어. 근데 우리는 그걸 몰라. 어? 자, 이제 이 땅에 동물이든 무엇이든 간에 그 동물들은 그 우리 인간처럼 그렇게 신통력을 부릴 수가 없어. 동물이 에어컨 만들었다는 소리 들어본 적 있는 사람, 냉장고 만들었다고 만들었다는 소리 들어본 적 있는 사람 없어. 아무것도 없어. 동물은 그냥 그 자체야. 그렇지만 우리는 뭐 어떤 것이든 만들고자 하는 것은 다 만들어. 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것이 모든 그 생명 있는 것 중에서도 가장 우리가 음? 이 신통을 부리는, 어? 진짜 신통장이야. 내 안에서 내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구하고 노력하는 곳에 감춰진 내 안에 처음부터 내가 태어나자마자 나 냉장고 만들 거야 이렇게 안 하거든. 그렇지만 살아가면서 뭔가 편리를 위주로 해서 냉장고도 만들고 에어컨도 만들고 자동차도 만들고 하는 그런 계기가 이 안에서 감춰진, 어? 곳간에 감춰진 그 신통한 그 힘을 발휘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수지, 심시, 신통장이라 그랬어. 어? 그 세척진로, 어? 자, 이제 오늘을 이제 그 하는 이제 그 저기는 뭐냐면 세척진로 원제의 초중보리 방편문, 어? 아금 친송 서기 소원종심 실험원이라 이제 이렇게 오늘 이제 그 법문을 할 이제 구절인데, 이제 원래는 이제 그 아금 이제 이게 세척 진로 망상심이 원래 뒤로 가야 돼. 이제 원래 뒤로 가고 이제 그 아금칭송 서기가 먼저 앞서야 돼. 이제 우리가 신통장을 이제 한 뒤에는 자 이제 아금칭송, 왜냐면 관음보살님의 그 모든 신통이나 우리 신통, 어? 우리에게 보여줬던 신통, 우리에게 무한한 능력을 주신 그분한, 그분을 우리가 이제, 이제 내가, 어? 받들어서, 어? 칭송하고 관음보살님의 그 가르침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내가 이제, 어? 먼저 말을 해야 돼. 어? 이제 말을 한 뒤에 이제 그 다음 이제 모든 소원 종심 실험만, 내가 이제 소원을 바라노니, 어? 이제 소원을 바랍니다. 이제 그러고 나서 자, 소원을 바란 뒤에는 뭐냐면, 자, 내 모든 세척, 세척이란 것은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제 세탁기에 옷을 빠는 것도 세척이라고 그러잖아. 세척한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우리 번뇌의 티끌을 다 씻어낸다는 뜻이야. 세척이라는 것은. 어? 세척 진로, 진이란 건 이제 이 티끌 진이야. 티끌인데 이제 번뇌라는 티, 여기서 티끌은 뭐냐면 먼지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번뇌를 얘기하는 거야. 어? 번뇌의 모든 티끌을 다, 어? 깨끗이 이제 없앤다는 뜻이야. 이제 세척 진로 망상심, 망상의 번뇌를 다 이제는 내가 이제 다 없앱니다 하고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것이 오늘의 이제 그 이렇게 세척 진로 망상심이 나오는 거야. 그다음 초중보리 방편문. 그러니까 초중이란 초중, 처음부터 우리가 이 과거생부터 지금 이제 불교를 만난 것은 과거생부터 이 불교하고 나하고 인연이 굉장히 깊은 거야. 그러다 그러 이제 그러 가지고 그것을 계속 유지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 불교도 만나는 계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처음 발심냈던 그 내가 이제 중독하고자 했던 깨달음을 중독하고자 했던 그 마음을 계속 우리가 원하고 원했기 때문에 지금에서 또 불교를 계속 태어날 때마다 불교를 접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어떤 깨달음에 대한 갈구를 했기 때문에, 어? 죽을 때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나, 그 깨달음의 갈구에 대한, 어? 임종을 맞이했기 때문에 또 새로운 또 진화를 하기 위해서 가르치, 부처님의 가르침 불교를 접해서 더 높은 단계의 그 세계를 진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 이제, 어? 태어나면서 윤회를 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그 뭐 발전을 해가고, 어? 그 근본부터는 불, 부처이지만은 우리가 이제 그 한 번의 그 전생의 어떤 실수로 인해서 이제 거기 이제, 어?
뭔가 숙제를 풀기 위해서 계속 나타나는 거야. 우리는 숙제를 풀기 위해서 윤회를 하는 거지. 어? 뭐 업에 의해서 윤회를, 내가 이제 그 업에 안 좋은 인과응보에 의해서 그 윤회를 한다고 보면 안 돼. 내가 무엇인가 숙제를 풀지 못했기 때문에 그 숙제를 풀기 위해서 이제 다른 말로 하면 또 업도 하나의 숙제라고 볼 수도 있어. 어? 인과응보에 대한 어떤 그런 것도 있지만 극단적인 것보다는 지금의 이 천수경에서의 그 업은, 어? 업은 뭐냐면 더 나를 발전시키는 계기의 업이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지금 현재 현대에 태어나는 거야. 어? 우리가 이제 한번 저승에 가면 사백 년, 오백 년이 지나야지 한번 태어날 티오가 생겨, 이 땅에. 근데 다른 나라도 아니고 북, 여기서 한 대한민국 안에서도 북한과 우리는 엄연한 또 엄, 엄청난 차이를 또 느끼잖아. 그러니까 부-, 같은 대한민국에 태어나도 북한에서 안 태어난 것만 해도, 어? 우리가 그만큼 이 전생에 어떤 그 진화의 그것을 숙제를 계속 풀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난 거야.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태어난 사람들은 좋은 뜻의 숙제를, 내 나를 발전시키는 숙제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야. 그렇지 않고 그냥 그 인과응보의 그 안 좋은 인과응보에 떨어지면 결론은 같은 대한민국권이지만 북한에 태어나는 거고. 응? 그러니까 저쪽 세상도 마찬가지. 저승 세상도 무수한 그, 어, 그 어떤 존재의 세상이 존재를 해. 세상이 존재를 해. 우리가 이제 단순히 차원이 그 다르다 보니까, 어? 생과 사의 그 차원이 다르다 보니까 우리가 보질 못해서 그런 것이고, 저쪽 세계도 우리를 보질 못해. 어? 서로 보질 못해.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이, 이 삼 차원에 우리가 사는 세상의 삼 차원은 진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가장 큰 차원 중에 하나야. 뭐 십 차원도 오 차원도 육 차원도 신의 세계도 있다고 하지만은 가장 진짜 발전할 수 있고 가장 큰 차원은 뭐냐? 우리가 사는 이 세계란 말이야. 삼 차원에. 왜? 부처도 될 수 있고 신도 될 수 있고 모든 게 될 수 있어. 내 능력에 의해서. 어? 다음 차, 차원을 넘어갈 때. 그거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지금 태어난 것 자체가 복을 받는 거야. 큰 복이 있어서 태어나는 거야. 더군다나 또 그 많은 나라 중에 유럽도 있고 미국도 있고, 뭐 미국 좋아하는 사람은 미국에서 다음에 태어날 수도 있고, 또 유럽 좋아하는 사람은 유럽에 태어날 수도 있지만은, 자, 유럽에 있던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왔다가 전부 다 우리나라에 눌러 앉아. 왜? 너무나 좋아, 세상이. 우리나라처럼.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이 태어난 것도 천상의 세계야. 어? 저 유럽도 천상의 세계, 삼 차원의 천상이고, 어? 이 대한민국도 참, <clears throat> 삼 차원의 천상이야. 천상 세계야. 이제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살면서 조금 이제, 어? 이 천상도 마찬가지야. 천상에도 왕이 있으면은 그 밑에 부하들이 있고 또 저 밑에 허드렛 일 하는 사람들도 있어. 천상에서 다 그냥 막 그냥 뭐 최고로 누리는 게 아니야. <clears throat> 분명히 세계에는, 어? 지금 우리 인간이 사는 세계하고 똑같은 세계가 존재를 해. 어? 그렇지만은 이제 근심 걱정이 조금 이제 덜한다 하지만 내가 가서 보니까 천상 세계도 똑같이 근심 걱정이 다 있더라고. 어? 근심 걱정이 다 있어서, 어? 이 세계하고 다를 게 없어. 이 세계에서 내가 얼마만큼, 그 대신 얼마만큼 하, 하느냐에 따라서 저 세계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천상 세계가. 어? 차원의 세계가 달라진다는 것만 분명히 명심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그 세척진로, 이제 번뇌, 망상의 번뇌 때를 다 씻어내고, 이제 처음에 발신내 때의 그, 어? 초중보리 방편문, 모든 것이 이제 보리, 깨달음의 그 입각에서 지금 이 땅에 태어난 것은 방편에, 어? 이제 내가 이제 관음보살이라는 걸 확철하게, 어? 자각하라고 방편을 지금 이제 펼치신 거. 관세음보살님 우리에게 방편문을 보여주신 거야. 이 삼라만상에 보이고 내 모습이 관음이요, 네 모습이 관음이고 삼라만상이 다 나의 모습이다 하고 이 이제 관음보살님이 분명하게 선언을 하셨어. 어? 그리고 이제 그 뒤에는 이제 뭐가 있냐면은 아금 이제 이제 내가 이제 선언을 했으니까 이제 내가 이제 열쇠, 곡관 열쇠를 전번 시간에 곡관 열쇠를 이제 신통장에 곡관 열쇠를 받아야 된다고 이번 시간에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이제 관세음보살님은 이제 칭송하고 내가 이제 관세음보살님의 뒤를 이어서 뒤를 이어서 관음의 행을 하겠습니다. 아니면 또 지장의 행을 하겠습니다. 아니면 또한 보현의 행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떤 내가 분명 소원을 딱 이제 바라는 거야. 어? 아금칭송 서기, 서기라는 것은 소원을 바래서 내가 이제 기이한다는 뜻이거든. 어? 이제 여기서 내가 이제 이제부터는 내가 나서는 거야. 내가 이제 관음이 되는 행을 한다는 선언을 하는 거야. 이제 관세음보살님께 칭송하면, 관세음보살님을 칭송하면서 관음보살님이시여, 이제 제가, 어? 관음보살님의 그 뜻에, 뜻을 받잡고 따르겠습니다 하고 이제 내가 이제 그 뒤를 이으겠습니다 하고 분명하게 소원을 바라는 거야. 아금칭송 서기에는. 어? 그러니까 소원종심 실험만. 이 모든 내가 이제 바라고 소원을 세웠으니까 이 모든 소원이, 어? 원만하게 다 이루어지옵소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고 다시 한번 재차, 어? 내가 이제 그 관음의 행을 하겠다고, 어? 이제 재차 이제 말을 하는 것이 소원종심 실현만. 어? 내가 이제 일으켜서 어? 어떤 원을 일으켜서 이제 관음보살님이 여지껏 지금까지 설명을 하신 걸 관음보살님 우리 눈이 어? 너의 모습이 나고 나의 모습이 너다 하는 걸 계속 삼라만상이 다 나의 모습이다 하고 이제 그걸 계속 눈이 한 걸 이제 자각해서 이제 초중무리 방편문 이제 처음 이제 이제서 이제 방편 보리 깨달음의 방편을 지금 내가 이제 어? 알아 이제 배워서 확실하게 알아들어서 이제 소원을 이제 바라는 거야. 이제 내가 이제 아금친송 서기, 내가 이제 관세음보살, 내가 지금 이제 관세음보살님을 어? 받들어서 어? 서원을 세우, 세우고 기일을 하겠습니다. 이제 관세음보살님의 그 본바탕을 받들어서 나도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하고 아금친송 서기가 나오는 거야. 그 소원, 이제 내가 이제, 이제 내가 이제 소원을 바랍니다. 어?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 여기서 이제 그 뭐 서원을 세운 가운데 다시 한번 나를 이제 더 확고하게 확고하게 하기 위해서 소원 종심 실현만이라서 내가 이제 소원을 바랍니다. 어? 모든 일이 관음보살님이 이루어졌던 그대로 내가 이제 이루겠습니다 하고 다시 한번 관음보살님께 나의 소원을 더 확고하게 굳건하게 나의 소원을 이제 바, 이제 비는 것이야. 다시 마지막으로. 그래 오늘은 이제 간, 내가 이제 이제 관세음보살님 뒤에 뒤를 향해서 내가 이제 관음보살님을 행하겠습니다 하고 관음행을 하겠습니다 하고 소원을 바라, 바, 바라야 했다는 것을 곡관열쇠를 내가 이제 받은 거야. 내가 이제 받, 여지껏은 이제 곡관열쇠를 무조건 처음부터 줘버리면은 내가 어떤 쓰임에 대한 것을 모르잖아. 어? 어떤 집사가 이제 아, 부모님이 곡관열쇠를 줬어. 야, 너 이거 잘 관리해. 근데 어, 어떤 이제 그 재물이나 무엇을 보면은 어, 마음이 이렇게 잘못 돌아서 막 흥청망청 막 어? 자기 자신을 망칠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여지껏 관세음보살님은 그 곡관열쇠를 주기 전에 그 니 그 이제 그 모든 것이 어? 잘 쓰라고 이제 열어서 열었으니 이제 네 열쇠를 맡겼을 때 이것이 그대로 곡관의 열쇠를 잘 활용하고 잘 쓰라고 이제까지 말씀을 하신 것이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소원종심 실현만 곡관열쇠를 받은 거야. 이제 이제 우리가 이제 신통장 지금 지금까지 우리가 쓰고 있었어. 관세음보살 우리가 여지껏 모든 것을 태어나서 이제 임종할 때까지 계속 음, 무엇인가 자꾸 움직이고 바, 마, 만들고 여지껏 그거 신통을 버렸는데도 우리는 그냥 아무 그 그거 신통인지를 모르고 여지껏 지내왔어. 그렇잖아. 내가 태어남에 태어남으로써 세상을 보는 것이 광명이잖아. 광명의 빛이잖아. 그리고 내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어? 지금까지 움직였던 모든 것이 어? 그 신통의 힘이고, 어? 그 관세음보살이 우리에게 계속 줬어. 근데 우리는 계속 몰랐어. 그걸 그냥 남들이 쓰니까, 너도 쓰고 나도 쓰니까 그냥 그냥 이거 신통인지 모르고, 어? 그냥 우당 그냥 그런 겁다 그냥 어? 그렇게 치부를 해버린 거야. 자각하지 못하고. 그렇지만 이 천수경에서는 너가 태어나고 네가 어? 움직이는 자체가 다 광명이요 신통이라는 것을 계속 이제 지금까지 관세음보살님이 우리한테 설해 주신 거야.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 이제 천수경의 이제 앞에, 앞에 이제 자 이제 모든 것을 이제 어? 소원을 이제 어? 다 빌었어. 어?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관음행을 이제 관세음보살님 뒤를 이으겠습니다 하고 내가 이제 와 확철하게 곡관열쇠를 받았어. 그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십원 육항이 이제 육향이 어? 이제 관음행을 하는 십원 육향이 이제 설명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이제 우리가 이제 모든 모든 것을 행하는 자체가 관음의 신통력이, 신통력이요, 신통력이요, 나의 신통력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